터치 전자키 서랍형 사용 가이드 영상입니다. 설치 방법. 미리 타공된 도어 외부에 전자키 본체를 삽입해줍니다. 도어 안쪽에서 아대를 본체에 끼워줍니다. 아대를 핏으로 고정해줍니다. 모드 소개. 개인 모드, 비밀번호를 설정한 후 개인 사용자만 사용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. 공용 모드, 일회성 비밀번호를 설정한 후 다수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. 모드 설정. 공용 모드 켜기, 현재 관리자 비밀번호와 OK 버튼을 입력합니다. 띠 소리가 길게 울리고 신호가 켜집니다. OK 버튼을 길게 누르면 띠 소리가 길게 울리고 신호가 깜박입니다. OK 버튼을 다시 누른 뒤 44를 입력하고 OK 버튼을 누릅니다. 띠 소리가 길게 울리면 공용 모드가 활성화되었습니다. 공용 모드 끄기, 현재 관리자 비밀번호와 OK 버튼을 입력합니다. 띠 소리가 길게 울리고 신호가 켜집니다. OK 버튼을 길게 누르면 띠 소리가 길게 울리고 신호가 깜박입니다. OK 버튼을 다시 누른 뒤 43을 입력하고 OK 버튼을 누릅니다. 띠 소리가 길게 울리면 공용 모드가 비활성화되었습니다. 비밀번호 변경. 개인 모드, 초기 사용자 번호를 입력한 뒤 OK 버튼을 누릅니다. OK 버튼을 길게 누르면 띠 소리가 길게 울리고 신호가 깜박입니다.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OK 버튼을 누릅니다. 띠 소리가 길게 울리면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. 공용 모드, OK 버튼을 누르면 신호가 깜박입니다. 4에서 15자리로 구성된 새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OK 버튼을 누르면 띠 소리가 길게 울립니다. 신호가 켜지면 임시 비밀번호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작동 방법. 설정한 비밀번호를 입력 후 OK 버튼을 눌러줍니다. 녹색 표시등이 켜지며 길게 띠 소리가 납니다. 3초 이내에 손잡이를 돌려 잠금을 해제합니다.
허수 입력 기능 설정. 현재 관리자 비밀번호와 OK 버튼을 입력합니다. 띠 소리가 길게 울리고 신호가 켜집니다. OK 버튼을 길게 누르면 띠 소리가 길게 울리고 신호가 깜박입니다. OK 버튼을 다시 누른 뒤 42를 입력하고 OK 버튼을 누릅니다. 띠 소리가 길게 울리면 허수 입력 기능 켜기가 완료되었습니다. 위와 같이 코드를 입력할 때 42를 입력하면 허수 입력 기능이 해제됩니다. 배터리 교체. 전압이 매우 낮으면 잠금 시 빨간 점들이 활성화되며 잠금 장치를 작동할 수 없습니다. 배터리 커버 상단 홈에 핀을 꽂습니다. 홀더가 나오도록 눌러주세요. 기존 배터리를 제거하고 새로운 배터리로 교체해주세요. 배터리의 음극 쪽을 배터리 안쪽으로 향하도록 놓고 홀더를 본체에 밀어 넣습니다.